안녕하세요. Jeehyoung입니다. 어, 지금 뭐 진짜 그건 아니고 다음에 있을 어, 광고를 연습도 할 겸 그냥 소개 맛배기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일에 예측 모형, 과거를 모아서 미래를 보자, 뭐 이런 주제로 한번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 주제는 이런 것들이 나올 거고요. 한국형 당뇨 진단 모형, 그 예측 모형과 진단 모형 같이 다닙니다. 보통 진단 모형이 뭐냐면 현재 뭐 있다 없다 이걸 하는 것을 진단 모형이고요. 뭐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있다 없다 하는 것이 예측 모형인데 결국 그게 같아요. 방법이. 데이터 구조도 똑같고, 그래서 진단 모형과 예측 모형이 보통 같이 많이 다닙니다. 그 다음에 cardiovascular event 예측 모형이 하나 있고, 예제를 세 개를 먼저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유방암 치료 후 생존 모형, 이거 네, 네 개의 내재가 있고, 요때 이제 엔알아이가 나오거든요. 아, 요때 나와, 요때, 요때 두 개가 엔알아이가 나와요. 그래서 엔알아이와 개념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는 게 하나 드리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측 모형 전체에 대한 어떤 이제 요약도 하면서 뭐 약간 다른 이야기. 이게 logistic regression, 여기 logistic regression, 여기에 그 Cox regression, Cox regression을 뭐 썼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외에 뭐 이렇게 다른 이제 머신 러닝을 이용한 거, 그다음에 tree, deci, decision tree를 이용한 거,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한 다른 모형에 대한 약간의 이야기를 하고, 왜냐하면 이제 logistic regression이 제일 많거든요. 그런 거 얘기하고, 그 예측 모형과 관련돼서 나와 있는 이제 프로토콜이 저기 가이드라인이 그 TRIPOD라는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그에 대한 이야기 조금 하고 뭐 등등 하고, 또 엔알아이가, 엔알아이가 이제 아주 좋은 것 같지만 이게 또 단점이 많습니다. 이게 false positive가 많아가지고 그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이제, 이제 아주 간단히 생각해 보면 이 예전에 이제 천, 구천 명의 환자를 했는데 이들이 이제 당뇨를 몰랐다는 사람이에요. 난 당뇨인지 몰랐어. 그런데 그 중에 이백 명 정도가 당뇨라는 거예요. 그 데이터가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뭐 키, 체중, 성별, 가족력 막 있고 당뇨가 있다 없다 이렇게 나타나겠죠. 사람이 쭉 데이터가 되면 어, 그렇겠죠. 근데 이 사람은 당뇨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결국 당뇨인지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당신은 당뇨요라고 진단해주는, 이게 진단 도구죠. 진단해주는 그런 거를 이제 모델을 만든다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조합해서 이거를 맞추겠다는 그런 거죠. 이게 진단 모형입니다. 딱 보는 순간 logistic regression이 딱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예측 모형은 어떻게 되느냐? 예측 모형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여기도 이제 보면 어, 그래서 팔천 몇백 명을 조사했고요. 그 몇 년 뒤에 그 똑같은 사람에 대해서 칠천 몇백 명을 빠진 사람, 이상한 사람 다 빼보니까 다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육천, 육천 명 정도가 사 년 뒤에 사백 명 정도가 발병이 된 거예요.
데이터를 어떻게 어떻게 생겼겠습니까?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 이게 이런 것들이 쭉 있으면서 이때는 이제 그 당시에 어, 당뇨가 아니죠. 몇 년 뒤, 사 년 뒤죠. 사 년 뒤에 당뇨가 있냐 없냐를 보여준 겁니다. 자료 구조는 똑같지만 그러다 보면 이거는 이제 예측 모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단 모형과 예측 모형이 사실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logistic regression 했고 그 결과를 모델 일, 이, 삼, 아, basic 모델과 clinical 모델 일, 이가 있고 이거를 비교하기 위해서 알오씨도 비교하고 뭐 딴 것도 비교하고 뭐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하겠죠. 그래서 어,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음, 또 어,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이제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월 십 일 오시면 뭐 자세히 이야기도 좀 하고 또 한 시간짜리 강의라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지만 그 개념, 개념적인 거 이런 것들을 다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측 모형도 생각보다 많이 만들고 있고 장점과 단점이 다 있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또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이 연구하시고 통계하시고 뭐 이런 거 할 때 좀 더 이제 뭐랄까 어, 풍부하게 어, 다양한 연구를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때 뵙겠습니다.